라식 수술 후 이제 그 10년 정도 지나서 시력이 나빠져서 일회용 렌즈를 낀다고 하셨는데, 이제 사실 라식 한 뒤에 이제 어쩔 수 없이 그냥 one day를 한 번씩 끼는 건 모르겠는데, 오래 끼면은 그 렌즈 밑으로 눈물이 흐르지를 않거든요. 소프트 렌즈 밑으로는. 근데 우리가 검은 동자가 이게 이 혈관이 없기 때문에 산소를 먹는 유일한 길이 공기에서 눈물에 녹은 산소를 눈이 깜빡일 때 가서 공급해 주는 것밖에 없어요. 근데 렌즈를 오래 끼시면은 이제 눈이 뻑뻑 힘든 게, 각막이 붓는 게 산소가 안 가거든요. 저산소증에 빠지는 건데, 이제 라식하고 하신 분들은 이게 눈이 구조가 조금 더 스무스하지 않기 때문에 렌즈를 오래 끼시는 거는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이건 최소한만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렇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하드 렌즈나 이제 드림 렌즈는 이게 렌즈가 이렇게 움직이거든요. 깜빡할 때마다 살짝씩 움직이는데 그 밑으로 눈물이 흘러요. 그래서 그게 오히려 더 공급이 됩니다.